안녕하세요. 묵상하는 삶의 신동철 목사입니다. 여름이 되면 다들 모기 때문에 고생을 하시죠? 그러나 올 여름 동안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는 제가 발견하고 잡은 모기는 모두 합쳐야 5마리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부모님 댁에 갈 때마다 하루 저녁에만 잡는 모기가 20마리 이상이 되었는데요. 부모님 사시는 곳이 빌라 1층인데 베란다 밖에 있는 화단과 풀 때문인지 몰라도 모기를 잡고 잡아도 끝이 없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밤이 되면 먼저 전기 모기채로 방 안의 모기들을 잡고 그 다음에는 모기장을 펼친 후에 그 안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한날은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기 한 마리가 모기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밤새 윙윙거리는 소리 때문에 귀가 불편하기도 했지만 그보다도 아침에 잠에서 깨니 이곳저곳을 모기가 물어서 여러 곳이 간지러웠습니다. 얼마나 간지럽고 화도 나던지 잡은 모기에게 복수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기장을 보면서 다음과 같은 묵상을 했습니다. 모기장은 모기로부터 나를 보호하려고 친 것인데 오히려 모기장 때문에 모기 한 마리를 사육하였고 저는 모기의 좋은 먹잇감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 후로는 잠을 자기 전에 모기장을 펼치지 않고 모기를 끝까지 잡고 잠을 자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저녁 제자들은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서 문을 닫고 그 안에 있었습니다. 물론 그 안에 있었다고 그들의 두려움이 사라졌던 것은 아닐 것입니다. 밖이 보이지 않는 그 안에서 작은 소리나 노크에도 더 두렵고 떨렸을 것입니다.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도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문을 걸어 잠근 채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하려는 문, 즉 돈이나 권력 또는 술이나 담배 등이 잠시는 우리를 보호해 줄 것 같고 두려움과 불안함을 잊게 해줄 것처럼 느껴지지만 어느 순간 오히려 모기장에 갇힌 모습처럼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의지했던 것들에 의해서 내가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은 이렇게 두려움에 떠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평안의 인사와 십자가의 흔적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후에 제자들은 기뻐하며 담대하게 문 밖으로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세상의 것으로 문을 만들어 잠글 것이 아니라 내가 만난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삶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계속적으로 묵상하는 삶을 듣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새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묵상하는 삶의 신동철 목사였습니다.